안녕하세요, 코인제키입니다. 비트겟 셀퍼럴 사용해도 되는 걸까요? 구글이나 유튜브에 많이 떠돌아다니는 이 셀퍼럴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더니 좀 충격이었습니다. 이 비트겟 셀퍼럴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다들 이 충격적인 사실을 모르고 사용 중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영상에서는 비트겟 셀퍼럴의 단점과 상위 트레이너들은 어떻게 수수료를 절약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사람들은 왜 아무런 대가 없이 셀퍼럴을 해주는 걸까요? 그리고 정말로 아무런 대가를 받지 않을까요? 상위 추천인이 파트너 페이지에서 요율을 맘대로 낮출 수 있습니다. 제대로 셀퍼럴을 설정했더라도 추천인이 바꾼다면 소용없습니다. 하지만 테더맥스는 전국민 서비스이며 요율을 낮춘다든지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심지어 기존 시장의 셀퍼럴보다 약 사십 퍼센트 높은 리베이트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여러분들이 직접 비트겟과 파트너 체결을 하더라도 오십 퍼센트가 최대이지만 테더맥스에서는 그보다 더 높은 오십사 점 오 퍼센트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효과는 약 팔십 퍼센트 수수료 할인을 받는 것과 동일한 효과입니다. 현재 비트겟 최고 대우인 브이아이피 다섯 번째의 프리미엄 수수료보다 뛰어납니다. 하지만 케이와이씨 인증 때문에 비트겟 가입을 못하시겠다고요? 최근 비트겟 정책 개정으로 인하여 케이와이씨 인증 해제가 가능합니다. 누구나 가능하니까 바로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 테더맥스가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 수익 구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원래 기본 구조는 매매자가 수수료 백 퍼센트를 내면 거래소가 반반 나눠서 거래소 오십 퍼센트, 인플루언서 오십 퍼센트의 수익 배분이었는데요. 테더맥스는 유일하게 오십오 퍼센트의 수익에서 구십구 퍼센트 페이백을 해줍니다. 이 부분은 오직 테더맥스에서만 가능합니다. 셀퍼럴을 한다면 사십 퍼센트가 최대이지만 테더맥스는 오십사 점 오 퍼센트입니다. 자, 그럼 테더맥스를 통해서 비트겟에서 거래를 한다면 과연 얼마나 환급받을 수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이버에 테더맥스를 검색하고 들어가 줍니다. 페이지를 살짝 내려주면 내가 받을 돈 확인하기 클릭해주고 비트겟 선택해주시고요. 시드, 레버리지, 매매 빈도를 입력해주면 한 달 평균으로 수수료를 얼마나 내고 있는지, 환급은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가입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시 메인 홈페이지로 돌아와 주시고 상단에 전체 거래소가 있습니다. 현재 테더맥스에서 지원하는 거래소는 총 다섯 가지가 있는데요. 그중 바이낸스는 인기가 너무 많아서 구십이 일 동안 기다려야 합니다. 그 외에도 네 가지 거래소가 있는데요. 일단 저는 그 중에서 비트겟 거래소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비트겟 페이백 시작하기 클릭해줍니다. 현재 비트겟의 계정이 없다면 페이백 계정 만들기를 클릭합니다. 클릭해주시면 비트겟 가입 페이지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자동으로 레퍼럴 코드가 기입되었기 때문에 가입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미 비트겟의 계정이 있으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다행히 테더맥스에서는 그런 분들을 위해 미리 준비한 게 있습니다. 이미 계정이 있으신가요를 클릭해 주시면 총 세 가지의 방법이 나오는데요. 이십사 시간으로 대기 중인 상담원도 계시고 영상으로 되어 있는 테더맥스 공식 유튜브도 있고요. 글로 정리되어 있는 블로그도 있습니다. 각자 편한 방법으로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국내 최초 레퍼럴 페이백 테더맥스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